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민에서귀족까지 철판 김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퍼펙트 스톰 후 황금알을 낳는 거위 이 편 이마트 편을 준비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주식시장의 낙관주의자입니다. 현 상황에서 낙관주의가 타당할지 여부에 대해서는 투자자 스스로의 고민과 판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니 신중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이마트 경우에는 사실 고배당주가 아닌데 어, 기관의 수급이 너무나 이월 말부터 좋아서 한번 간략하게 그냥 내용만 소개하는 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계속해갖고 하락을 하다가 이월 이십오일 날 바닥을 찍고 퍼펙트 스톰이 왔는데도 신저가가 나오지 않고 어제 오늘에서 다시 반등하고 있죠. 하락하는 주가에 대해서 기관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외국인의 물량을 다 받아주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서 이마트는 어떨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출 외식을 극단적으로 피하고 있죠. 그래서 마트에서 장을 볼 때 최대한 많은 장을 한꺼번에 보려 하고, 또 이런 마트 가기조차 꺼려지는 사람들은 사실 그냥 아예 배송을 시켜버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아, 이 이마트의 쓱닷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깊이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아, 이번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쓱닷컴은 진짜 별도의 큰 홍보 없이 정말 엄청난 광고가 된 것 같아요. 뭐 그냥 자연스럽게 입에서 입으로 얘기가 전달이 되면서 그냥 정말 쿠팡이 힘들게 쌓아왔던 거, 그러한 홍보를 그냥 조용히 잠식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아마, 아마도 엄청나게 이런 오프라인 시장을 넘어서 이제 온라인과 연동되는 그러한 사업의 총알이 장전됐을 걸로 보이는데, 대표적인 뉴스가 삼월 십이일에 로젠택배 인수설이 나왔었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온라인 사업이 지금 좋은 홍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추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삼월 십오일에 뭐 쿠팡맨으로 지금 일하시는 배달 기사분이 과로사로 과로사했다라는 그런 뉴스까지 나왔을 정도니까요. 뭐 마음 아픈 뉴스지만 결국 이 쓱닷컴도 이러한 경쟁사 상황을 보면 아마 엄청난 그러한 효과를 누리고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어, 정말 뭐 성급한 내용이죠. 그런데 뭐 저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상당한 낙관주의자이기 때문에요. 이 유통주인 이마트에 있어서 이렇게 위험한 시장에서도 이 이마트는 고배당주도 아닌데 어쩌면 벌써 이월 달부터 봄이 찾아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좀 해봅니다. 물론 뭐 이런 봄이 찾아왔다라는 생각을 해도 여러분 아시죠? 아, 주식 매수 매도에 따른 이익과 손실의 책임은 누가 진다? 백 퍼센트 매수인이 지게 된다. 조언은 조언일 뿐 아무 의미 없습니다. 미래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철판 김선생이었습니다.